그래서 좀 고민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되게 애매하죠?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어쨌든 사건의 발단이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기승전결이 그런 걸 할 때에도 그냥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데 이게 과연 악플 때문에 악플이 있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사건의 발단이라고 볼 수 있긴 한데, 그걸 이제 유쾌하고 즐겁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냐라는 게 관건인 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쵸. 좋은 건지 모르겠죠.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그러니까 거기 쇼츠에 아예 재밌는 영상 컨텐츠 올려놓고 그런 걸 하는 게 아니니까.
적 더블 킬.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어요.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래서 그러면은 생방 시청자분들 생각은 어떤가 한번 물어보려 했거든요.
힘은 막을 수 없지.
근데 딱히 메리트를 모르겠죠. 그러면은 일단 보류. <laughs> 뭐가 좋은지 모르겠군요라는. 포부를 밝힌 건 나쁘지 않아. 괜히 병맛금이 나올지도 모르겠. 그쵸, 그쵸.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해요, 사실. 저도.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앞당겨주는 거지.
사립이 됐구만. 잘 모르겠죠. 맞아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사실. 해보고 반응이 없으면은 삭제해볼까?
난 제약 같은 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근데 중요한 건 난 포션을 하나도 아직 안 먹었다라는 거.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도란방패 좋다. 기발에다가 도란방패 해가지고 거기다 이제 포션 먹었거든요.
다 보라지. 어차피 막지 못할 텐데.
새로운 딜교환법을 우리가 익혀왔다라는 거. 저 안 먹었어도 됐겠지만 이제 아지르가 mana가 없기 때문에 유지력이 우리가 기발이고,
낡아 빠진 망치는 날카로워.
집 한번 끊었고, 쟤도 텔인가? 마나 늘었다. 쟤 뭐 먹었나 보다. 텔이네 쟤도. 피관리 한번 해주자.
단도는 많을수록 좋지.
6레벨이네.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나도 6레벨이네. 아우 장막. 아우 씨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맛있었다. 그래도 RE 콤보가 제대로 들어갔어요. 나쁘지 않음. 그리고 미드 라이너들은 제가 보니까 신발하고 딜템을 갖고 오더라고요. 텔 타자 그냥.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똥신을 사고 주문력템을 올리더라고요. 저는 원래 마관신을 먼저 올리는 타입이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나봐요. 오케이.
금방 끝내주지.
찍어줘야 되는구나. 그렇게 하는 이유를 알았어. 여기가 미드가 라인이 짧다 보니까 그러면 안 되더라고요. 아지르, 노플, 노궁 다 썼어. 얘 패시까지. 아 그리고 도란방패 끝나고 포션 먹었어야 되는데
나를 막겠다고?
제압되었습니다.
뭐,
이거 좀 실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정도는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아 Q 한 번 삥 났다. 아유. 아 이거 Q 한 번 삥 안 났으면은 진짜 딜교환 개이득인데. 아무튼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차가운 강철도 일 틈. 이건 충분해.
와, 얘 7kill이야 진짜. 미쳤다. 킬 얼마나 먹은 거요?
저들의 묘비명을 주문으로 읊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졌고. 근데 열심히 찍어도 우리 정글은 안 올 것 같아.
적은 전설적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는 제가 더 잘 찾아. 도란 방패라서. 4초, 3초. 넌 죽었다. 평, Q.
적을 처치했습니다.
메모리! 호! 내가 이거 오늘 연습해 왔다고. 짜오 내려온 중? 오케이. 나에게는 또 하나의 눈이 있지. 바로 미니맵을 봐주는 눈! 도와줘, 죄수들아! <laughs> 미니맵을 봐주는 눈이 하나 더 있다고. <laughs> 이거 치사한 거 아닙니다. 억울하면 방송하든가. 어? 억울하면 방송을 해. <laughs> 발동! 또 하나의 눈! <laughs> 발동한다. 또 하나의 눈을. 짜오 1,000원 떨궈야 되는데 저거. 그리고 top은 왜 루시안이야 우리는? Bottom도 주도권 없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뭔데? 장막? 아, 전령 깐다 씨. 기분이 썩 좋지 않군.
그냥 끝내.
이 정도면 뭐 그래도 크게 문제 없었어. 잘하면 이거 먹을 수 있다. 그렇지, 1,000원!
제압되었습니다.
반드시 먹어야 되는 타이밍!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스킬 컷! 더블 Q! 호! 이거지! 내가 저 1,000원 내가 먹으려고 내가 노리고 있었다고! 럭스 온다, 럭스 온다, 럭스 온다, 럭스 온다, 럭스 온다. 보였다. 보였다, 빈트매실. 럭스 이거 이. 럭스 이. 럭스. 진짜 완벽하죠? 럭스 갔네요. 그러면은 라인 밀고 가야 돼, 이거.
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더
와, 미쳤다, 진짜. 포텐 지렸죠? 대포 라인 밀어 넣어놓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대포 타면은 더 이득. 아마 탈 것 같아요, 아지르 오기 전. 마, 감당되나? 여기서 도란 방패 팔면서 바로 땡겨오고.
거 아니야.
마법공학 벨트. 감당되나? 맛있나? 이제 이즈리얼 따야 되는데 제약골도 못 떴네. 제가 보고 왔거든요, 이거.
카메라를 쓸지
아칼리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보고 왔거든요, 유튜브. 원래 저거 안 가죠. 원래는 첫 템으로 부여왕 안 가는데 좀 얘가 압박감을 느끼나 보네.
이제부터는 라인을 무조건 푸싱을 해주고 우리는 다른 라인에 영향을 끼치러 가야 돼요.
명상의 주인공은 나야. 수 없지.
갈만한 데가 지금 별로 없는데 bottom은 라인 밀고 집 타이밍 잡았고. 아, 오히려 제가 내려가는데? 그럼 내가 top으로 가주는 수밖에 없다.
명상이니 수행이니 이젠 질색이야.
해봐. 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컷! 이거지. 너무 달아. 무설탕 최고야. 콤보 다 맞췄거든 방금. 어때? 어떤데? 이것이 나의 진심 빤치다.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장난은 여기까지야.
아, 이즈리얼 궁 여기로 날아오는 건 뭐야. 자식 바짝 쫄았구만. 이거 집 갔다가 궁 차면 이즈리얼 한번 노릴 만도 한데 궁이 없으니까 굳이 집 안 갈게요. 그쵸, 디테일 갈라고 했는데 지금 궁 없으면 이제 못 잡을 것 같음.
그 편을 모두에게 나올까?
따라라! 들어오든가 점멸 쓰던가 들어오든가. 야, 이거 막아라. 뭐하니 이거. 올라와라 빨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부가 bottom은 답이 없다고 판단을 하고 top을 계속 sitting해주는데 top도 답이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진 것 같아요. <laughs>
아무도 날 막지 못.
팀원들이 답이 없구만. 저건 잡아야지. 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셉셉이들을 어떻게 해야 해?
무기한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를.
어? 이 셉셉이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즈리얼 한 번 정도는 내가 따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어떻게 하면 좋니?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거 스킬 다 쳐맞으면서 앞으로 가서 아무것도 못 걸어오는 블리츠크랭크 어떻게 해야 되니? 아, <laughs> 즐겁구나. 왜 항상 우리 팀은 항상 나한테만 이런 팀 주는 건데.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이거 그냥 뛰어 올라가면 되겠는데? 이즈리얼? 아, 보였다. 빼야 된다.
아씨. 그래, 차라리 나한테, 그렇지, 럭스한테 제약골드 먹이기. 차라리 이게 나아. 정글이나 이즈한테 주는 것보다 차라리 이게 더 호상이죠. 제약골드 괜히 딴 애 주는 것보다 럭스 먹이는 게 나아. 모렐로요? 피읍 때문에? 아, 그러네. 근데 이럴 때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메인 딜러인 내가 여기서 모렐로를 가는 건 낭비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망가의 구까지만 올리고 그림자 불꽃으로 전향을 해야겠다. 그러면 사실 망가의 구 하나 올린다고 손해 많이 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은데 저는 뭐 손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죠? 아, 이거 어떻게 해, 나 혼자. 따라락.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따라락. 내가 다 잡아줄게.
제압되었습니다.
따라락. 따라락. 큐.
더블 킬.
내 아지르 무시하고 그냥 이거 왔다 이거 얘들아. 응? 아지르 무시하고 왔어. 뭐 bottom 2000 니들이 알아서 해봐. 지금은 이 각을 보는 게 더 중요했다고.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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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때려, 때려. 어때요, 어때요?
난 잘 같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렐로 반드시 가야 되겠다. 어차피 따오도 그렇고, 그죠? 가야지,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근데 한 턴 늦게 갈게요. 그냥 그림자 불꽃 최대한 빨리 띄우는 게 지금은 좋을 것 같아. 망가이구를 이거 올리고 가자, 코어를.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나에게는 OPGG보다 훌륭한 성능을 자랑하는 올라프 형씨가 <laughs> 올라프 GC가 있다고. <laughs> 올라프 형씨가 있다고.
다 보라지.
<laughs> 템도 알려줘, 빌드도 알려줘, 상황도 분석해줘.
어차피 못
어? 심지어 미니맵도 대신 봐줌. 아, 이거 와드 해야 돼 얘들아. 와드 좀 해, 와드 좀. 이 불츠가 하는 게 없네.
낡아 빠진 방식은
불츠야, 와드 좀 해, 와드 좀. 이즈리얼 위에서 내려오는 구간 확인. 용 계속 줘야겠다. 내가 사이드 이길 수 있는 애는 아지르지. 그럼 내려가 주는 게 맞긴 해.
단도는 많을수록 좋지.
비켜, 비켜, 비켜. 비켜. 가, 가, 가. 빨리 집에 가.
콕!
학살 중입니다.
콕! WQ! 이게 나야!
이동은
후! 쫑아! 너무 잘해! 럭스 어디로 도망갔어? 모든 사건의 발단은 나한테서부터 나온다. 그림자 불꽃 나왔고요. 그러면 이제 망가의 구 올려도 완벽하죠? 이게 나의 계획이었다고. 어차피 그림자 불꽃 나오고서는 딜이 안 부족하니까 망가의 구 올려도 돼. 망가의 구 다음에 모렐로 노미콘을 올리느냐 아니면은 조냐나 이런 걸 가느냐인데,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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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나를 맡겼다. 용기는 가상하네.
여기 가. 내가 아지르 상대해야 돼. 사이드를 제가 이길 수 있는 애랑 싸우는 게 맞다고 했거든요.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위에 승전보 좋아요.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지르지르 아지르짱. 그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아, 방심했어요 아지르짱. 여기까지 즐겨하는. 천천히 해도 잡을 수 있어. 괜히 타워 맞아주지 말자. 또 내가 제압이로고. 이거는 전멸을 써야겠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아지르가 궁을 안 썼단 말이죠? 벨트 15초 남았으니까 벨트 타이밍 보고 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컷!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무조건 잡는 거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증명이
집 갔다가 아, 라인 또 먹고 가야 되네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본대가 너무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본대가 좀 커야 되는데.
적 더블 킬.
<laughs> 제가 골드 다 뜯어도 본대가 조금 애매하단 말이지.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저의 이 무소불위의 힘으로 반드시 주력 딜러를 잘라야 됩니다. 이즈리얼, 럭스 둘 데려가거나 하는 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전쟁은 지저분해. 내 솜씨는
내가 사이드 이기니까 아지르 따고 빨리 타워를 밀어줘야 된다.
와 있었구나 아지르. 럭스 아래쪽 무빙 치는 거 보였거든요 방금 미니맵 여기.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시야 좀, 아 제발 좀. 저렇게 들어가갖고 럭스가 혼자 저러고 있는데 이거를 답답하다 진짜. 시야!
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
서포터가 시야를 잡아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사이 우리 원딜은 숨도 안 쉬고 죽는구나.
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와줘.
침묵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냥 아지르가 먹었다 제압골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가마를 쓸지 강도를 쓸지는 기분에 따라.
아이고, 어메이징하다. 근데 왜 와있어 루시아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기고 싶은데 이길 수가 없겠는데 이거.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이거 도망가고 있네.
명상의 수행은 질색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짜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아니, 어떻게 18kill 중에 11kill이 나고 쟤는 32kill이냐고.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laughs> 아이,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얼마나 더 잘해줘야 되냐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얼마나. 내가 진짜 잘했잖아, 이놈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이번엔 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허허허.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하. 허허허허. 허허허. 한 명만이라도 사람이 있었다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이 원딜 두 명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몸이 좀 풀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번 판은 일단 끝난 것 같군요.
난 혼자 다녀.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
3억씩인데? <clears throat>
아무도 날 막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막을 생각이 없네 우리 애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막을 생각이 없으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double kill.
GG. 아, 야, 이런 것도 지면 어떻게 이기지? 이거 진짜 이길 거였는데.
패배.
예? 여러분들 이런 거는 이겨야 된다고 보지 않습니까? 정말 전 너무 억울합니다. 야, 이걸 못 이긴다고.